엘에이치 원종동 현장에서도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규탄하였고, 이 현장에서 이렇게 불법 하도급과 불법 고용이 난무하는 것에 대한 시정을 요구하였습니다. 그런데 두 차례 면담을 통해서 그리고 두 차례 공문을 통해서 이들은 그러한 시정에 노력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였기에 이렇게 더 삼급 기관인 엘에이치 인천본부에 와서 면담을 요구하는 것입니다. 엘에이치공사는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회사입니다. 이런 곳에서 불법이 벌어지고 내국인이 버-, 배제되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노동조합이 수차례 지적하고 그것을 시정할 방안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불법 하도급업자를 감싸주기에 너무나 바쁩니다. 우리의 요구는 간단합니다. 헌법이 보장된 노동조합 할 권리, 이것을 보장하라는 것입니다.